안녕하세요. 합당을 쉽게 풉니다. 합당, 쉽당! 오늘 박지원 민주당 의원이 사석에서 했다는 말이 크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받은거지만 대통령님이 정말 잘하고 계신다. 그런데 일부가 대통령님 뜻을 왜곡하고 있다. 마치 자신들만이 대통령 의중을 아는 것처럼 행동하고 있다. 대통령님이 수차례 언급하셨지만 국민 모두의 대통령이라고 하셨다. 문재인을 좋아했던 사람, 조국의 연민을 가진 사람들은 내국민, 민주당원이 아니라고 하실 분이 아니다. 대통령 입이라 하는 정무수석들도 대통령님이 평소 합당이 지론이라고 했으면 최선을 다해 돕는 게 당이 해야 할 일이다. 왜 자꾸 대통령님 의중을 거스르며 세대결로 가는지 모르겠다. 대통령님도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할 수 있다. 그때는 당에서 옳은 말을 해야지. 갤럽 지지율만 봐도 대다수 국민들이 잘하고 있다는데 왜 대통령님 뜻이 잘못된 것처럼 시끄럽게 하는지. 자, 이 글의 요지는 이재명 대통령이 조국 대표에 대한 연민을 가지고 있고 그 연민을 기반해 합당이 평소 지론이라고 하는데 소위 찐명들이 일부 지지자들이 그걸 외면하고 거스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만 이 글은 출처가 불분명해서 실제 박지원 의원의 발언인지는 확인이 안 됩니다. 자, 그 진위 여부를 떠나 우리는 이재명 대통령이 조국 대표에게 연민을 가지고 있다는 걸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습니다. 추우면 서럽다, 배고프면 얼마나 서러운 줄 아느냐며 무료 나눔센터를 빨리 늘려라, 방법이 없겠느냐 채근하는 대통령의 타인에 대한 연민은 그 공감 능력은 어마어마합니다. 이런 이재명 대통령이 자신과 비슷하게 사법피해를 받고 조리돌림 당했던 조국 대표에 대한 연민이 왜 없겠습니까? 그런데 일부 지지자들은 그 연민을 배우지 않습니다. 그 연민에 기반한 지론을 따르지 않습니다. 이건 마치 내 가족이 이지매를 당해 고통을 받았는데도 누군가를 이지매하는 상황과 같습니다. 자, 이 합당 논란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지극히 당연하지만 1인 1표제가 논란이 있었던 이유는 정청래 대표에 대한 호불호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합당은 정청래 대표에 대한 호불호에 조국 대표에 대한 호불호까지 더해져서 큰 논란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우린 결국 2019년 조국 사태에서 여전히 맴돌고 있는 것이고 그때 결정된 입장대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가운데 요즘 특이하게 보이는 현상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일부 진보 언론사가 만든 유튜브 채널에서 기자들이 나와 합당 반대를 주장하고 합당 반대 논리를 제공하고 있다는 겁니다. 경향신문 유튜브와 CBS 이정주 기자의 유튜브가 대표적입니다. 특히 이정주 기자는 신인규와 비견될 정도로 합당 반대를 강하게 주장합니다. 처음에는 양식 있는 기자들이 용기 있게 빤스 내리고 민주당을 걱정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계속 이어지는 방송과 그 논조를 지켜보면서 이것은 자신들을 위한 행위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현재 합당 반대 논리를 제공하고 있는 기자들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들은 모두 하나같이 2019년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를 조리돌림 했었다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CBS 이정주 기자의 사례를 들겠습니다. 네이버 기자 정보를 기반해서 이정주 기자의 지난 10년간의 기사를 살펴봤습니다. 지난 10년간 그가 소위 인사검증을 한 대상은 조국 대표가 유일했습니다. 참고로 이정주 기자는 윤석열 집권 3년 동안 단독 기사를 냈던 적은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취재를 안 했단 소리죠. 그리고 이혜훈 장관 후보자가 지명되었을 때 이혜훈이 반격에 나설 것이라 예상하면서 동시에 기자로서 이혜훈에 대한 인사검증을 하지 않아왔다는 사실을 역설적으로 말했습니다. 하지만 2019년 그때 이정주 기자는 무죄로 판명난 조국 펀드 의혹을 쏟아냈습니다. 이정주 기자가 B급 기자는 아니어서 포르쉐를 탔네와 같은 기사는 쓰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조국 펀드 관련해서 그 B급 기자에게 근거를 제공했던 A급 기자였습니다. 조국 펀드 도피한 거미줄 인맥 조카 지분 첫 확인? 조국 조카가 홍보한 테슬라 실상은 다른 업체. 조국 펀드 투자처 대표 조 알았다면 혀 깨물고 죽겠다. 자, 이 기사 제목을 직역하면 펀드 업자가 조국 대표를 모른다고 강하게 부인한 것 같지만 그 내용을 보면 펀드 업자들이 다들 잠적하고 있어서 매우 의심스럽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자극적인 제목으로 관심을 끌고 의혹을 키웠던 기사였습니다. 단독 조국 조카 2018년에도 코링크 대표 활동? 공공 와이파이 사업 얽힌 조국 펀드 권력형 게이트로 번질까? 이랬던 이정주 기자가 조국 펀드 관련해서 전면 무죄로 판정된 것을 보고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아, 내가 잘못했구나 했겠습니까? 조국은 법기술을 부린 거야. 저 악마야. 저 나쁜 놈이어야 돼. 그래야 자신의 모순이 흑역사가 덮이고 합리화되니까. 그런데 잘 나갑니다. 부활합니다. 정당 대표도 됩니다. 그리고 이젠 민주당이라는 메인스트림으로 들어간답니다. 안 돼! 합당 반대! 이러고 있는 거죠. 현재 합당 반대를 외치는 기자들의 2019년 기사를 찾아보시면 너무나 투명합니다. 이것이 진보 언론 기자들이 합당을 반대를 외치는 진짜 이유입니다. 여전히 조국에 대해 사사로운 불편함을 가지고 있는 이런 기자가 한두 명이겠습니까? 2019년 그때 100만 개의 조리돌림 기사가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사들과 함께 조국 조리돌림에 참전했던 그 수많은 사람들에게 조국이라는 존재는 불편함 그 자체입니다. 내 눈에 안 보였으면 좋겠는데, 어디 구석에 처박혀 있으면 좋겠는데, 김건희 1년 8개월 곽상도 아들 무죄와 같은 선고가 나올 때마다 조국이 소환되고 또다시 불편해집니다. 표창장이 4년인데 김건희 1년 8개월이 말이냐?
이런 막말 댓글에 또 불편합니다. 지난 7년간 조국처럼 인사검증한 사례는 없었다는 사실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각종 게시판에서 조국을 혐오하면서 난 틀리지 않았다며 오늘도 적극적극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정청래 대표 마포 사무실 앞에서 저 지랄들을 하는 겁니다. 그 윤 어게인들이 문형배 헌법재판관의 아파트 앞에서 쌩 난리를 치며 인근 주민들에게 불편함을 주면서 괴롭혔듯이 이 파란 이찍들은 쇠빙신 이래가면서 어떻게 조국을 당으로 들일 수가 있냐며 그 극우짓을 따라하고 있는 겁니다. 왜? 이들에게는 조국에 대한 연민은 없으니까. 그래서 현재 이 합당 논란은 조국에 대한 연민과 조국에 대한 불편함이 싸우고 있다는 게 그 본질입니다. 다시 수사할 수도 다시 재판할 수도 없기 때문에 그 이견은 좁혀질 수 없습니다. 연민이라는 공감 능력은 기본 자질이기 때문에 합당을 두고 서로를 설득할 수 없습니다. 단지 서민을 위한 정당 민주당 소속이라면 이재명 대통령을 지지한다면 대통령의 그 연민을 보고 좀 배우라는 겁니다. 맨날 국무회의, 수보회의, 타운홀 미팅 보면 뭐합니까? 배우질 않는데, 공감하질 않는데, 깨닫질 못하는데 계속 덕질만 하는 거죠. 자, 이재명 대통령은 같은 사법피해자라는 연민에 기반해 합당이 지론이라고 말하는데도 따르질 않습니다. 대신 누굴 따릅니까? 그 불편함을 이용해 정치적 이득을 챙기려는 김민석, 박찬대를 따라갑니다. 그 밑에 수많은 똘마니 의원들이 많다며 여기가 찐명이고 여기가 대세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붙은 자들은 연민이 부족해 그 가결표를 던졌던 사람들로 수두룩합니다. 이동형 작가가 요즘 욕을 많이 먹던데 그냥 연민이 좀 부족한 사람 아닙니까? 최근 합당 찬반이 당내에서도 5대5라고 하던데 그럼 우리 민주당은 망한 겁니다. 연민 7, 연민 부족 3 정도는 되어야 민주당은 유지될 수 있는 겁니다. 결국 민주진영에서 연민이 부족한 곳, 연민이 부족한 인물은 절대 주류가 될 수 없습니다. 이언주와 박은정을 비교해보세요. 김민석과 조국을 비교해보십시오. 박찬대와 정청래를 비교하면 어떻습니까? 누가 연민이 있고 누가 부족합니까? 누구와 통합을 해야 합니까? 누가 리더가 되어야 합니까? 흔히 이렇게 말하죠. 저 사람은 당해봐서 힘들어봐서 우리 마음을 잘 알 거야. 우린 이 마음을 향해 가야 합니다. 그런데 노무현은 내가 죽여버리겠어 라고 말한 김민석을 대통령으로 뽑을 수 있습니까? 이 합당 사태에서도 우리는 확인했습니다. 김민석이라는 사람은 우리의 감정을 이용하는구나. 이제 중언부언 그만하시고 연민이라는 대통령의 생각, 연민이라는 우리의 정체성, 연민이라는 나의 본성에 기반한 선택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 전당원 투표 결과를 따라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또다시 불복해서 또다시 분탕질을 친다면 우리는 연민의 정청래를 연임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연민이 부족한 정치인들을 청소할 겁니다. 연민이 부족한 사람들끼리 민주당이라는 유일한 방주에서 뛰어내려 어디 살 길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정도를 가고 있기 때문에 두렵지 않습니다. 정치쉽당 구독은 건강입니다. 마치겠습니다.